사진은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네팔 가족이 수잔 투어의 메인 코스인 워터파크를 방문했다. 십육 일 방송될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에서는 네팔 오인방의 워터파크 방문기가 공개된다. 이날 방송에서 수잔이 준비한 메인 여행지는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여름철 필수 방문 코스, 워터파크였다. 네팔의 수영장과는 다른 어마어마한 한국 워터파크의 크기에 네팔 가족 모두의 흥이 폭발했다. 네팔 가족은 와 저거 진짜 멋지다. 진짜 재미있는 곳이 다 너무 넓다 라고 말하며 흥분을 주체하지 못했다. 본격 물놀이 전 워밍업으로 수잔과 가족은 파도풀장으로 향했다. 가족은 서로에게 장난을 치며 흥 넘치게 물놀이를 시작했다. 하지만 네팔 가족의 온도차는 인공파도가 오기 전후로 극명하게 나뉘었다. 평화롭게 즐기던 엄마 리나는 파도의 공격으로 종이인형 마냥 물 위를 나풀나풀 떠다녔고 아빠 어노즈는 파도 맛을 제대로 본 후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얕은 곳으로 돌아갔다는 후문. 또한 워터파크의 하이라이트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기다리던 네팔 가족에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다. 바로 놀이기구의 키 제한이었다. 아들 서염의 키가 기준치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혼자 놀이기구를 타지 못하는 상황에 봉착한 것. 과연 서염은 그토록 타고 싶어 하던 놀이기구를 탈 수 있을까? 한편 놀이기구 앞에서 무너진 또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카리스마 아빠 어노즈였다. 아빠 어노즈는 타기 전부터 진짜 안 해, 나 심장마비 오면 어떻게 해 무서워 안 탈래? 라고 말하며 공포에 질린 모습을 보였다. 강제 탑승 후 놀이기구를 타는 내내 영혼이 나간 듯 해탈한 어노즈의 표정은 스튜디오를 초토화시키기에 충분했다. 엠씨들은 아버지 미동 하나 없어, 내가 저거 탄 거 같아 너무 재밌어 라고 말하며 웃다 눈물까지 흘렸다는 후문. 풍 넘치는 수잔 가족의 워터파크 방문기는 십육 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에서 방송된다. 김다운 기자 에스이에스티에이알 골뱅이 에스이디에이아이엘와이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